임을 위한 행진곡을 오일팔 기념식에서 제창해야 한다는 의견이 새누리당 내부에서 나왔습니다. 국민 대통합 차원에서도 기념식장에서 제창돼야 한다는 얘기인데 보훈처는 여전히 유보적인 입장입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새누리당 하태경 의원은 보도자료를 통해 임을 위한 행진곡은 오일팔 때문에 태어났고 광주 민주화운동의 상징적인 노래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대다수 국민들도 오일팔의 상징으로 인지하고 있다며 다른 민중과와는 다르게 종북 성향도 띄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 의원은 또 새로운 기념곡 제정은 소모적이고 비생산적이라며 임을 위한 행진곡 제창을 통해 국민 대통합 정신을 적극적으로 보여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새누리당 내부에서조차 임을 위한 행진곡을 제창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지만 국가보훈처는 아직도 합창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광주시 의회가 항의 서한을 전달하며 제창을 다시 한번 촉구했지만 보훈처는 오일팔 이전에 결론 내리겠다는 소극적인 입장으로 대응했습니다.
그리고 각계의 여론들을 잘 참작해서 어, 적극적으로 전향적으로 검토를 좀 하겠다는 확실한 답변은 좀 미루는 그런 답을 들었습니다.
오월 관련 단체들은 일단 보훈처의 발표를 기다리겠다는 입장이지만 새로운 기념곡 제정 시도로 촉발된 현재의 상황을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임을 위한 행진곡은 반드시 기념식에서 제창돼야 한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결국 대한민국 정부가 인정했던 민주화운동을 부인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이런 측면에서 보훈처도 더 이상은 논란거리를 제공 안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일팔을 상징하는 노래로 국민들에게 인식되고 있는 임을 위한 행진곡. 새로운 기념곡과 기념식 제창 논란은 오일팔을 바로 세우기는커녕 왜곡시키는 흐름에 일조하는 것은 아닌지 씁쓸한 뒷맛을 남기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원입니다.